기찻길 옆, 기찻길 옆 오막살이 아기 아기 잘 또 잔다. 칙복 칙칙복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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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차 소리 요란해도 아기 아기 잘 또 잔다. 네, 여기서 카포를 끼고 하나씩 올라가 볼까요? 자, 하나 더 올려서 C코드. 기차길 옆 오막살이 아기 아기 잘 또 잔다. 칙복 칙칙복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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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차 소리 요란해도 아기 아기 잘 또 잔다. 네, 반음을 또 올려볼게요. 기차길 옆 오막살이 아기 아기 잘 또 잔다. 칙복 칙칙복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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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차 소리 요란해도 아기 아기 잘 또 잔다. 또 한음 또 올려봅시다. 셋째 줄이 첫음이에요. 기차길 옆 오막살이 아기 아기 잘 또 잔다. 칙복 칙칙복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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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차 소리 요란해도 아기 아기 잘 또 잔다. 한 칸만 더 올려볼까요? 기차길 옆 오막살이 아기 아기 잘 또 잔다. 칙복 칙칙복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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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차 소리 요란해도 아기 아기 잘 또 잔다. 네, 개 이름도 한번 쳐보시면 좋겠습니다. 네, 좋은 하루 되세요.